김반장 플러스에서 처리할 수 있는 업무 중 일용근로자 지급명세서 신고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회보험 지급조서 메뉴를 클릭합니다. 지급조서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홈택스에 일용 근로소득 신고 과세 자료 제출 변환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설치 팁을 참고하여 먼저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 사회보험 지급조서 메뉴에서 해당 분기를 선택한 후 지급조서 자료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월출력에 입력된 자료를 기준으로 해당 분기의 자료가 조회됩니다. 조회 결과를 확인한 후 전자제출 파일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생성된 파일 위치가 안내되며 패스워드는 일오팔팔 삼팔일팔로 안내가 됩니다. 지급조서 자료 변환 탭을 클릭하면 홈택스 변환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최신 버전 확인 후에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 파일 찾기에서 안내되었던 전자제출 파일 위치를 선택하면 이엔씨 사업자 번호 파일과 사업자 번호 파일 두 가지가 조회됩니다. 이엔씨 파일을 선택하여 변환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 입력창이 나타나면 일 번에는 전산대체 파일 생성 시 안내된 일오팔팔 삼팔일팔을 입력하고 이 번에는 홈택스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홈택스 아이디가 정확하지 않으면 변환이 되었다 하더라도 홈택스 전송 자료에서 조회가 되지 않습니다. 오류 없이 변환이 완료되면 전송하러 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홈택스에 로그인하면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과세자료 제출 화면이 나타납니다. 제출 방식 선택에서 방법 이 번 일용근로소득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전송창이 나타납니다. 조회된 변환 자료를 선택하여 전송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가 완료되며 접수증은 인쇄해 두시면 됩니다.